그래서 얘는 이제 스크린샷을 찍을 수가 있어요. 제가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이 화면에 대한 스크린샷을 찍고 얘한테 질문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지금 할 게 뭐냐면 이 코드에 대한 스크린샷을 찍고 얘한테 이게 무슨 코드인지 한번 물어볼 거예요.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네, 이 화면이 보이면은 마찬가지로 클립 이모티콘 누르시고 take screenshot 하신 다음에 구글 크롬을 찍게 하겠습니다. 그러면 얘가 이 코드 화면을 방금 이제 찍었고요. 여기서 이 이미지에 나와 있는 코드를 설명해줘 라고 하면 얘가 이제 제대로 불러와서 실시간으로 이 코드가 뭔지 지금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보고 제가 진짜 깜짝 놀랐어요. 그래서 import 이 코드 부분은 얘가 지금 불러오고 있는 거고 document 로딩하고 embedding 모델 setup하고 LLM setup하고 뭐 인덱스 만들고 query engine 만들고 프롬프트 만들고, 그러니까 이거 지금 구별하고 설명해 주는 것도 얘가 엄청 잘해주고 있거든요. 지금 코드를 다 이해를 해서 실시간으로 진짜 사람이 대화하는 것보다 훨씬 더 빠르게 지금 답변을 생성을 해줬습니다. 그리고 이 이미지에 나와 있는 코드도 얘가 제대로 다 인식을 해서 불러오고 있어요. 그래서 이미지 인식 기술이 굉장히 높아졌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.